쿵! 장례식장 바닥에 낡은 쌀자루가 나뒹굴었습니다. 시누이 강미숙이 발로 찬 거였어요. 이런 쓰레기를 왜 가져왔어? 목소리가 장례식장에 울렸습니다. 소피아는 바닥에 엎드려 쌀자루를 끌어안았어요. 찢어진 밑단에서 쌀알이 흩어졌습니다. 십칠 년 시집살이 했더니 유산이 쌀이야? 시누이가 비웃었어요. 조문객 누군가가 킥킥거렸습니다. 소피아는 고개를 숙인 채 눈물을 흘렸어요. 하지만 그때는 아무도 몰랐습니다. 그 쌀 밑에 뭐가 있는지, 시아버지가 왜 이 쌀자루를 목숨처럼 지켰는지. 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잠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이제 십칠 년 전으로 돌아갑니다. 캄보디아 프놈펜 공항이었습니다. 스물두 살 소피아는 엄마 손을 잡고 있었어요. 소피아, 한국 가서 행복하게 살아야 해. 엄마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출국 시간이 다가왔어요. 엄마가 소피아 손을 천천히 놓았습니다. 손끝에서 온기가 빠져나가는 게 느껴졌어요. 돌아서서 걸어가는데 뒤에서 엄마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하지만 돌아볼 수 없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모든 게 낯설었습니다. 남편 강태호와 시아버지 강만호가 마중 나왔어요. 시아버지가 소피아를 위아래로 훑어봤습니다. 캄보디아에서 왔다며. 농사일은 해봤어? 소피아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일은 할 줄 알겠네. 그게 끝이었습니다. 환영 인사 같은 건 없었어요. 시골집에 도착했습니다. 낡은 집이었어요. 시아버지가 말했어요. 짐 풀고 밥해. 소피아는 부엌으로 갔습니다. 어디에 뭐가 있는지 몰랐어요. 밥이 설익었습니다. 시아버지가 한 입 먹더니 얼굴을 찡그렸어요. 이것도 못하나? 숟가락을 내려놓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태호도 일어났어요. 적응해. 아버지가 원래 저래. 소피아 혼자 식탁에 남았습니다. 눈물이 났어요. 엄마 생각이 났습니다. 공항에서 잡았던 그 따뜻한 손이요. 하지만 지금 소피아 손은 차가웠어요. 다음 날 새벽 네 시였습니다. 시아버지가 방문을 두드렸어요. 일어나. 논에 가야 해. 밖에 나가니 아직 어두웠습니다. 논물이 차가웠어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다리가 저렸습니다. 하지만 쉴 수 없었어요. 해가 지고 나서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온몸이 쑤셨어요. 손에 물집이 잡혔습니다. 하지만 저녁 준비를 해야 했어요.
그게 소피아의 첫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첫날이 십칠 년 동안 매일 반복됐어요. 새벽 네 시 기상, 논일, 밭일, 밥하기, 설거지, 빨래. 끝없는 일이었습니다. 시아버지는 늘 과묵했어요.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 없었습니다. 태호는 점점 집에 없는 날이 많아졌어요. 서울에 일 있어. 그 말만 남기고 떠났습니다. 소피아는 혼자였어요. 낯선 나라에서 낯선 사람들 사이에서요. 결혼한 지 삼 년이 지났습니다. 소피아는 한국 생활에 조금씩 적응했어요. 하지만 동네 사람들의 시선은 여전히 차가웠습니다. 슈퍼에 가면 사람들이 수군거렸어요. 저기 강만호네 며느리야. 캄보디아에서 왔대. 외국인 며느리는 다 그렇지 뭐. 돈 보고 온 거야. 소피아 귀에 다 들렸습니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어느 날 장을 보러 갔습니다. 계산대 앞에서 아줌마들이 얘기했어요. 옆 마을에 필리핀 며느리 있었잖아. 아, 그 집? 위자료 받고 도망갔다며. 일부러 남편 자극해서 폭행 유도했대. 돈 뜯어내려고. 요즘 외국인 며느리들 다 그런 속셈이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저를 말하는 것 같았어요. 시누이 강미숙이 명절에 왔습니다. 서울에서 사는 시아버지 큰딸이었어요. 일 년에 두 번 명절에만 얼굴을 비췄습니다. 시누이가 집안을 둘러보더니 말했어요. 아버지 왜 이렇게 야위셨어? 밥을 제대로 안 드리는 거야? 소피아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외국인 며느리는 역시 믿을 게 못 돼. 시아버지도 아무 말씀 안 하셨어요. 며느리 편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소피아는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며 울었습니다. 소리나지 않게 어깨만 들썩였어요. 그때 뒤에서 인기척이 났습니다. 돌아보니 시아버지가 서 계셨어요. 결혼 오 년 차가 되던 해였습니다. 태호가 짐을 쌌어요. 서울에 일자리 생겼어. 돈 벌어올게. 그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처음엔 가끔 연락이 왔어요. 한 달에 한 번, 두 달에 한 번. 그러다 연락이 끊겼습니다. 소피아는 시골집에 남았어요. 시아버지와 단둘이요. 혼자 논의를 했습니다. 혼자 밭일을 했어요. 시아버지 식사를 챙기고 약도 챙겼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어요. 시아버지도 수고했다 한마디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어요. 헛간에서 소리가 났습니다. 끼. 문 여는 소리였어요. 소피아가 나가봤습니다. 시아버지가 헛간 안에 쪼그려 앉아 있었어요. 낡은 쌀자루 앞에서요. 소피아를 보자 급히 쌀자루를 등 뒤로 숨겼습니다. 이건 만지지 마라. 처음 듣는 말투였어요. 날카로웠습니다. 소피아는 고개를 숙이고 돌아왔어요. 그날 이후 시아버지는 밤마다 헛간 문을 잠갔습니다. 소피아는 이상했어요. 저 낡은 쌀자루에 뭐가 들었길래. 하지만 물어볼 수 없었습니다. 십칠 년 동안 그랬어요. 그때 소피아는 몰랐습니다. 그 침묵이 누군가의 선택이었다는 걸. 결혼 십이 년 차였습니다. 시아버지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작은 것부터였습니다. 밥을 먹다가 멈추고 물었어요. 너 누구야? 소피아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며느리예요, 아버지. 시아버지가 고개를 갸웃거렸어요. 며느리? 우리 아들이 장가를 갔나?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병원에 모시고 갔어요. 의사가 말했습니다. 치매 초기 증상입니다. 앞으로 더 심해질 수 있어요. 소피아는 아무 말도 못했습니다. 남편은 연락이 안 됐어요. 시누이에게 전화했습니다. 아버지가 치매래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누이가 한숨을 쉬었어요. 요양원 알아봐. 내가 돈 보낼게. 하지만 돈은 오지 않았습니다. 소피아 혼자 시아버지를 돌봤어요. 낮에는 괜찮은 날도 있었습니다. 정신이 맑은 날이요. 그런 날엔 시아버지가 예전처럼 과묵했어요. 말은 없지만 눈빛이 또렷했습니다. 하지만 흐린 날이 더 많았어요. 넌 누구야? 우리 집에 왜 있어? 매일 밤 같은 질문이었습니다. 소피아는 매일 밤 같은 대답을 했어요. 며느리예요, 아버지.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새벽 두 시에 소리가 났어요. 소피아가 눈을 떴습니다. 마당을 지나가는 소리. 일어나서 창문을 열었습니다. 시아버지가 헛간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소피아가 급히 나갔어요. 아버지, 어디 가세요? 시아버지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헛간 문을 열고 들어갔어요. 시아버지가 구석에 쪼그려 앉아 있었어요. 낡은 쌀자루를 끌어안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추워요. 들어가세요. 그 순간 시아버지가 소리쳤습니다. 손대지 마. 소피아가 움찔했어요. 시아버지 눈빛이 달랐습니다. 흐린 날의 눈빛이 아니었어요. 또렷했습니다. 이건 내 거야. 아무도 못 가져가. 쌀자루를 더 꽉 끌어안았어요. 소피아는 한 발짝 물러섰습니다. 네, 아버지. 안 가져가요. 시아버지가 소피아를 노려봤어요. 너는 괜찮아. 시아버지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다시 쌀자루를 끌어안았어요. 소피아는 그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시아버지는 밤마다 헛간에 갔습니다. 소피아가 말려도 소용없었어요. 쌀자루를 끌어안고 잠들었습니다. 맑은 날에도 흐린 날에도 그 쌀자루만은 절대 놓지 않았어요. 소피아는 궁금했습니다. 저 안에 뭐가 있길래 왜 저렇게 집착하시는 걸까? 하지만 물어볼 수 없었어요. 시아버지의 유일한 금지였으니까요. 이건 내 거야. 아무도 못 가져가. 그 말이 계속 귀에 맴돌았습니다. 결혼 십칠 년 차, 시아버지 상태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이제는 맑은 날이 거의 없었어요. 대부분 흐린 날이었습니다. 소피아를 알아보지 못했어요. 누구야? 왜 자꾸 밥을 갖다 줘? 며느리예요, 아버지. 며느리? 난 며느리 없어. 매일 같은 대화였습니다. 밥을 먹이고 약을 먹였어요. 기저귀도 갈았습니다. 밤에 소리 지르면 달래야 했어요. 소피아는 잠을 제대로 못 잤습니다. 오 년째였어요. 시누이가 명절에 왔습니다. 집안을 둘러보더니 인상을 썼어요. 아버지 왜 이렇게 됐어? 제대로 안 돌보는 거 아니야? 소피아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오 년 동안 혼자 돌봤어요. 잠도 못 자고 일도 하면서요. 하지만 시누이는 몰랐습니다. 알려고 하지도 않았어요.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시아버지가 갑자기 일어났어요. 헛간, 헛간 가야 해. 소피아가 부축했습니다. 아버지, 밤이에요. 내일 가요. 안 돼. 지금 가야 해. 결국 함께 헛간에 갔습니다. 시아버지가 쌀자루 앞에 주저앉았어요. 쌀자루를 끌어안았습니다. 이거 지켜야 해. 아무도 못 가져가게. 그날 밤 시아버지는 쌀자루를 안고 잠들었습니다.
소피아는 옆에 앉아 밤을 새웠어요. 며칠 뒤 시아버지가 쓰러졌어요. 응급실로 갔습니다. 의사가 고개를 저었어요. 오래 못 가실 것 같습니다. 소피아는 시누이에게 전화했습니다. 남편 태호도 연락이 닿아서 왔어요. 삼 년 만이었습니다. 태호는 소피아를 보지도 않았어요. 시아버지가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숨소리가 가늘었습니다. 시누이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나야. 미숙이. 대답이 없었어요. 태호가 말했습니다. 아버지, 태호예요. 여전히 대답이 없었어요. 소피아가 다가갔습니다. 그 순간이었습니다. 시아버지가 눈을 떴어요. 소피아를 봤습니다. 맑은 날의 눈빛이었습니다. 입술이 움직였어요. 소, 피아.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십칠 년 만에 처음 이름을 불렀어요. 시아버지가 소피아 손을 꽉 쥐었습니다. 헛간, 쌀자루, 그거 내 거야. 소피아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아버지, 미안. 했다. 시아버지 눈에서도 눈물이 흘렀어요. 그리고 눈을 감았습니다. 기계 소리가 길게 울렸습니다. 시아버지가 떠나셨습니다. 소피아는 그 손을 놓지 못했어요. 차가워지는 손을. 십칠 년 동안 한 번도 따뜻한 말을 안 하시던 분이 마지막 순간에 이름을 불러줬습니다. 미안하다고 했어요. 쌀자루가 내 거라고 했습니다. 소피아는 그 의미를 아직 몰랐어요. 하지만 곧 알게 됩니다. 그 쌀자루가 모든 걸 바꿔놓을 거라는 걸. 장례식이 끝났습니다. 조문객들이 떠나고 집안이 조용해졌어요. 시누이가 입을 열었습니다. 이제 집 정리해야지. 서랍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아버지 통장 어딨어? 땅 문서는? 소피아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모르니까요. 시누이가 온 집안을 뒤졌어요. 한 시간쯤 지났을까? 뭐야 이게. 시누이 목소리가 차가워졌습니다. 통장 잔고가 없다고? 소피아를 노려봤어요. 내가 빼돌린 거 아니야? 저는 몰라요. 몰라. 십칠 년 동안 이 집에서 살았으면서. 시누이가 다가왔습니다. 외국인 며느리들 다 그렇다며. 돈 빼돌려서 본국에 보낸다고. 소피아는 뒷걸음질 쳤어요. 저는 안 그랬어요. 태호가 옆에서 봤습니다.
아내 편을 들지 않았습니다. 시누이가 말했어요. 이 집 명의 내 거야. 아버지가 생전에 넘기셨거든. 서류를 꺼내 보여줬습니다. 너 오늘 나가. 오늘이요? 응. 오늘. 당장. 제 짐이. 짐? 내 짐이 뭐가 있어. 빈손으로 왔잖아. 시누이가 비웃었습니다. 가방을 쌌습니다. 옷 몇 벌. 그게 전부였어요. 십칠 년 동안 모은 게 없었습니다. 헛간이 생각났어요. 쌀자루. 시아버지가 마지막에 말씀하셨죠. 그거 내 거야. 헛간으로 갔습니다. 쌀자루가 있었어요. 쌀자루. 들었습니다. 무거웠어요. 쌀이라 그런가. 시누이가 뒤따라왔습니다. 뭐야 그거. 쌀자루요. 아버지가 저한테 주신 거예요. 쌀자루? 시누이가 코웃음 쳤어요. 가져가. 그 쓰레기나 가져가. 그리고 발로 찼습니다. 쿵. 쌀자루가 바닥에 굴렀어요. 밑단이 찢어졌습니다. 쌀알이 흩어졌어요. 소피아는 바닥에 엎드려 쌀자루를 끌어안았습니다. 나가. 당장. 시누이가 대문을 열었어요. 밖에 비가 내리고 있었습니다. 소피아는 쌀자루를 들고 나갔어요. 대문이 닫혔습니다. 쾅! 비가 쏟아졌어요. 소피아는 쌀자루를 끌어안고 걸었습니다. 버스 정류장까지. 옷이 젖었어요. 쌀자루도 젖었습니다. 정류장에 앉았어요. 혼자였습니다. 십칠 년이 이렇게 끝나는 거였어요. 남은 건 젖은 쌀자루 하나. 주머니에서 뭔가가 만져졌습니다. 비행기 표, 캄보디아행. 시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사둔 거였어요. 언제 샀는지도 몰랐습니다. 소피아는 비를 맞으며 하늘을 봤어요. 엄마 생각이 났습니다. 이십이 년 전 공항에서 잡았던 그 따뜻한 손. 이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십칠 년 만에. 하지만 들고 가는 건 쌀자루 하나뿐이었습니다. 캄보디아 프놈펜 공항이었습니다. 비행기에서 내리자 더운 공기가 확 밀려왔어요. 십칠 년 만이었습니다. 소피아는 쌀자루를 끌어안고 걸었어요. 사람들이 쳐다봤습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엄마. 문이 열렸습니다. 엄마가 서 계셨어요. 많이 늙으셨습니다. 소피아? 엄마가 소피아를 끌어안았어요.
우리 딸 십칠 년 만이야. 소피아도 엄마를 안았습니다. 한참을 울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소피아 왔다며? 한국에서? 소피아를 위아래로 훑어봤어요. 그리고 쌀자루를 봤습니다. 저게 뭐야? 쌀자루요. 시아버지가 주신 거예요. 쌀자루? 아줌마들이 서로 쳐다봤어요. 십칠 년 살았는데 저거 하나야? 웃음소리가 터졌습니다. 한국 시어머니가 그렇게 짜다며. 시아버지도 똑같네. 위자료는 얼마나 받았어? 못 받았어요. 뭐? 십칠 년인데? 웃음소리가 더 커졌어요. 옆집 딸은 오 년 살다가 이혼했는데 천만 원 받았다더라. 근데 쟤는 십칠 년에 쌀자루 하나? 소피아는 고개를 숙였습니다. 얼굴이 뜨거웠어요. 엄마가 손을 저었습니다. 이제 그만들 가봐요. 딸이 피곤하니까. 아줌마들이 나갔어요. 밖에서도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엄마가 소피아 손을 잡았어요. 고생했다, 우리 딸. 눈물이 또 났습니다. 소피아는 방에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쌀자루가 구석에 있었어요. 찢어진 밑단. 시아버지가 마지막에 말씀하셨죠. 그거 내 거야. 왜 이 낡은 쌀자루를 그렇게 지키셨을까요? 소피아는 쌀자루 앞으로 갔습니다. 찢어진 부분을 열었어요. 쌀이 보였습니다. 손을 넣었어요. 쌀을 헤쳤습니다. 그때 손끝에 뭔가 닿았어요. 딱딱한 거 꺼냈습니다. 현금이었어요. 오만 원권 묶음. 손이 떨렸습니다. 계속 꺼냈어요. 쌀 밑에서 계속 나왔습니다. 세어봤어요. 이억 원. 숨을 쉴 수가 없었습니다. 쌀자루 밑바닥에 뭔가 더 있었어요. 작은 주머니. 금이었어요. 두 돈짜리 세 개. 그리고 종이 한 장. 소피아는 그 자리에 주저앉았어요. 손이 떨려서 편지를 펼 수가 없었습니다. 시아버지, 이걸 숨기고 계셨던 거예요. 십칠 년 동안. 삐뚤빠뚤한 글씨였어요. 시아버지 글씨였습니다. 소피아야. 첫 줄부터 눈물이 났습니다. 십칠 년 동안 한 번도 이름을 안 부르시던 분이 편지에선 이름을 불러줬어요. 이 편지를 읽을 때쯤이면 나는 없겠지. 미안하다. 십칠 년 동안 고생만 시켰다. 눈물이 편지 위로 떨어졌어요. 내가 처음 왔을 때 나는 믿지 못했다. 외국에서 온 며느리가 진심일 리 없다고 생각했다. 돈 보고 온 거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일부러 차갑게 대했다. 도망가나 보려고. 근데 넌 안 갔다. 십칠 년 동안. 소피아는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태호 그놈이 도망간 것도 안다. 도박빚 때문이다. 삼천만 원. 내가 대신 갚았다. 몰랐어요. 시아버지가 갚으신 거였어요. 빚쟁이들이 집에 올까봐 무서웠다. 그래서 돈 없는 척했다. 재산 없는 척했다. 미숙이한테도 숨겼다. 그년한테 주면 하루 만에 다 날린다. 울면서 웃었습니다. 이 돈은 내가 평생 모은 거다. 농사지어서 번 돈. 너 몰래 조금씩 모았다. 십칠 년 동안. 숨이 막혔습니다. 내가 치매인 척한 거 알지? 반은 진짜였다. 반은 아니었다. 맑은 날엔 다 알고 있었다. 내가 밤새 날 돌보는 거, 기저귀 가는 거, 욕먹으면서도 참는 거 다 봤다. 근데 말을 못했다. 말하면 미숙이가 눈치챌까봐, 돈 뺏어갈까봐. 그래서 흐린 척했다. 미안하다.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넌 내 진짜 자식이었다. 피는 안 섞였지만 미숙이보다 태호보다 내가 내 자식이었다. 소피아는 바닥에 엎드려 울었습니다. 비행기 표는 내가 샀다. 언젠간 친정에 보내줘야지 생각했다. 근데 끝내 못 보내줬다. 미안하다. 이 돈으로 새로 시작해라. 캄보디아에서 행복하게 살아라. 내 엄마한테도 효도하고. 그게 내 마지막 부탁이다. 편지 끝에 한 줄이 더 있었어요. 고마웠다. 내 며느리야. 소피아는 한참을 울었습니다. 십칠 년이 눈앞에 지나갔어요. 시아버지는 보고 계셨습니다. 말하지 않았을 뿐. 지키고 계셨습니다. 드러내지 않았을 뿐. 소피아는 편지를 가슴에 안고 중얼거렸어요. 아버지, 저도 고마웠어요. 삼 년이 지났습니다. 소피아는 캄보디아에서 작은 식당을 열었어요. 한국 음식과 캄보디아 음식을 같이 파는 곳이었습니다. 손님들이 많았습니다. 여기 김치찌개 맛있다더라. 사장님이 한국에서 십칠 년 살았대. 소피아는 주방에서 요리를 했어요. 김치찌개를 끓일 때마다 시아버지 생각이 났습니다. 처음 시집가서 끓였던 김치찌개. 어느 날 소피아는 비행기를 탔습니다. 손에 쌀 한 봉지를 들고 있었습니다.
캄보디아 쌀이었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택시를 타고 시골로 갔어요. 익숙한 풍경이 지나갔습니다. 묘소에 도착했습니다. 시아버지 산소였어요. 소피아는 무릎을 꿇고 앉았어요. 아버지 왔어요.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삼 년 만이에요. 쌀 봉지를 열었어요. 쌀을 한 줌 쥐었습니다. 비석 앞에 뿌렸어요. 캄보디아 쌀이에요. 제가 농사 지은 거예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쌀알이 흩어졌어요. 식당 잘 돼요. 손님 많아요. 눈물이 났습니다. 엄마도 건강하시고요. 저도 잘 살고 있어요. 아버지가 주신 돈으로 시작했어요. 감사해요. 정말 감사해요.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아버지, 저 이제 알아요. 왜 차갑게 대하셨는지, 왜 말씀 안 하셨는지, 다 저 지키려고 그러셨던 거잖아요. 나뭇잎이 흔들렸습니다. 시아버지가 대답하시는 것 같았어요. 미안해요. 늦게 알아서 원망했던 거 미안해요. 소피아는 깊이 절을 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있었습니다. 일어나서 비석을 다시 봤어요. 십칠 년 동안 한마디도 안 하시던 분. 하지만 누구보다 많은 걸 남기신 분. 또 올게요, 아버지. 매년 올게요. 소피아는 돌아서서 걸었습니다. 소피아는 웃었어요. 울면서 웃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사랑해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시아버지가 웃고 계신 것 같았습니다. 말없이 늘 그랬던 것처럼 그 침묵 뒤에 뭐가 있었는지 사랑이었습니다. 캄보디아로 돌아가는 길, 새로운 삶이 있는 곳, 시아버지가 선물해준 삶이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